로슈 같은 경우는 최근에 공동연구 계약까지 진행하면서 좀 더 전격적인 논의가 이뤄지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떤 사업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좀 시기는 어떤지.
로슈의 경우에도 그 항아밀로이드 치료제를 개발을 하고 있고 임상시험 결과들도 상당히 굉장히 긍정적으로 지금 보고 있고 이제 이 분기 정도에 이제 기술 검증이 완료될 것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고, 로슈의 데이터를 활용해서 저희들의 어, 제품이 고도화가 되었을 때 저희 제품을 공동 마케팅이나 아니면은 로슈의 임상시험에 활용하는 쪽으로 좀 연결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K바이오에 대한 궁금증 낱낱이 파헤쳐드립니다. 더벨 김성아 기자입니다. 새 정부가 내세우는 성장 동력의 화두는 에이아이입니다. 제약바이오 의료업계에서 이 에이아이를 접목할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사업이 있다면 영상의료죠. 대표적으로는 루닛이 치고 나가면서 오백억 원대 매출을 올리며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최근 코스닥 시장에 기술특례 상장한 뉴로핏 역시 에이아이 영상의료라는 기대감에 힘입어 주목받았죠. 공모가가 밴드 상단에 확정됐고 상장 첫날엔 공모가의 두 배 가까운 가격까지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뉴로핏 빈준길 대표를 스튜디오에 모시고 회사 소개와 미래에 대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뉴로핏 어떤 회사인지 간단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뉴로핏은 에이아이 기반의 뇌영상 분석 기술을 이용해서 뇌질환의 진단과 치료 설계 그리고 치료 기기까지 개발하는 뇌질환 전문 기업입니다. 네, 첫 번째로는 저희가 이제 알츠하이머병의 선별부터 확진 그리고 치료제의 투약 과정까지 모두 활용할 수 있는 솔루션들을 이제 상용화를 해서 이제 병원들에 공급을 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영상 기반의 이런 치료 설계, 어, 내비게이션 기술 활용해서 이제 환자 맞춤형 정밀 뇌자극 치료 기기를 또 최근에 이제 상용화를 해서 또 치료 기기까지 이제 회사의 사업 영역을 좀 확장을 했습니다.
시장에 상장하신 지 약 삼 주 정도 흘렸는데요. 이 말씀 주셨던 것처럼 이 뇌라는 핫한 분야에서 독보적인 포지셔닝 덕분인지 수요 예측에서도 흥행을 이끌었었고 이 상장 당일 분위기도 좋았죠. 루닛, 뷰노 등 여러 의료 에이아이 솔루션 기업 가운데서도 뉴로핏이 시장에 관심을 받는 이유 혹은 차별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최근에 이제 많은 의료 에이아이 회사들이 이제 선택과 집중을 하는 쪽으로 많이 전략을 수정을 한 것 같고, 저희 같은 경우는 창업부터 계속 이제 십 년 가까이 뇌에만 집중을 하면서 이 뇌질환에서 특히 좀, 좀 독보적인 포지셔닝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이제 제가 루닛하고 뷰노 선배 회사들을 존경을 하고 있고, 이 루닛과 뷰노의 장점들을 좀 잘 고루 갖추지 않았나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뷰노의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비급여 시장에 빨리 진출을 하면서 매출 굉장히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는데, 저희도 그런 부분에서 특히 영상진단 솔루션들 이제 백 개 넘게 병원에 공급이 되기도 했고, 최근에는 이제 치료 기기까지 상용화가 되면서 비급여 청구를 통한 좀 빠른 매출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는 점이 좀 첫 번째 저희가 보고 있는 장점이고, 두 번째는 이제 특히 루닛 같은 경우가 이제 빅파마들과의 협업들이 뭐 상당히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 저희 같은 경우도 특히 알츠하이머병 관련해서 주요 빅파마들과 굉장히 많이 협업을 하고 있는 점이 이제 이런 그 루닛의 장점도 저희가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선택과 집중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 뇌질환 특화 솔루션을 개발하게 된 특별한 이유가 좀 있으실까요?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처음부터 이제 뇌에만 집중을 하고 있고, 이제 창업자들이 이런 그 뇌질환, 뇌 모델링, 그리고 어, 뇌질환 치료의 효과 분석 연구들을 수행을 해서 이제 그 기술을 그대로 저희 모교로부터 이전받아서 회사를 설립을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연구 분야를 선택할 때 저희 할머니가 치매 환자셨고 저희 부모님이 이제 어, 할머니를 칠 년 가까이 좀 모시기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상당히 좀 이 뇌질환 관련된 개인적인 좀 관심도 원래 컸었기도 했고, 어, 저희 또 이제 공동 창업자이자 공동 대표인 김동현 대표도 석사 박사 동안 이 분야를 계속 연구를 하면서 이 기술을 어떻게 상용화를 할 것인가에 정말로 실질적인 상용화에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가졌기 때문에 어, 저희가 회사의 설립 전부터 이제 연구 과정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제 뇌에만 좀 집중을 할 수 있었던 좀 배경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술에 대한 확신이 처음에 이제 회사를 설립하셨을 때부터 있으셨다는 얘기 같은데요. 실제로 최근 몇 년 새에 에이아이 기술 발전 속도가 어마무시하긴 하죠. 근데 이런 맥락에서 의료 에이아이들이 의사를 대체할 수도 있을 거라는 이야기들이 속속 나오고 있는데요. 뉴로핏 솔루션들의 수준은 현재 어느 정도인가요?
어, 우선은 의사를 정말로 대체할 때까지는 뭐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다고 아직은 생각하고 있는데, 근데 현장에서 느끼고 있는 것은 의사들이 이런 에이아이가 산출한 결과들을 믿고 실제로 진단과 의료행위에 활용할 수 있는 수준까지 이제 올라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당연히 그렇게 되고 있고, 에이아이 솔루션들이 분석한 그 결과들을 의사들이 신뢰를 하고 실제로 환자를 진단하고 치료 행위까지 이제 연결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러한 분석 결과를 활용을 했을 때 의사의 숙련도를 극대화할 수 있는 점, 그래서 의사들이 굉장히 많은 이제 의학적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런 객관적인 정량적인 결과들을 통해서 이런 의사의 숙련도까지도 이제 훨씬 더 크게 향상시킬 수 있는 점이 저희 솔루션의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알츠하이머 병이 이전에는 치료가 불가능했다가 이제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치료제가 처음으로 출시가 되면서 한국 같은 경우는 작년 말 십이월부터 본격적으로 치료제를 처방하기 시작했는데, 어, 이전에는 이제 치료가 불가능했던 질병이었고 완전히 새로운 치료제를 또 새로운 진단 과정을 통해서 치료제를 처방을 하고 투약을 하고 있다 보니 이제 의사들이 이전에 하지 못했던 또 새로운 의료행위를 해야 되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이런 새로운 의료행위를 할 때 더 의사가 자신감을 가지고 위험한 요소들을 최소화를 하면서 이제 그렇게 지금 새로운 의료행위를 할 수 있도록 또 보조하고 도와주는 좀 그런 또 기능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뉴로핏의 사업에 대해서 좀 더 깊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뉴로핏은 기술특례 상장 기업으로는 드물게 매출도 내고 있었는데요. 매출 기반을 만들 수 있었던 배경은 무엇인가요?
제가 가장 지금 집중을 했던 게 이제 회사의 이런 기술과 제품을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것을 굉장히 좀 중요하게 생각을 했었고, 루닛 같은 회사는 굉장히 이제 초기부터 그런 선택과 집중을 잘해서 굉장히 지금 좋은 회사로 성장을 했다고 생각하고 저희도 벤치마킹을 많이 하고 있고요. 뭐 저희 같은 경우도 이 이제 많은 회사들이 과거에는 좀 포트폴리오를 빠르게 확장하는 것을 좀 집중을 했다라고 한다면, 저희는 이 알츠하이머병에 집중을 하면서 제품 하나하나를 굉장히 빠르게 고도화를 하는데 좀 많이 집중을 하고 좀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저희 같은 경우는 이 한 제품이 출시가 돼서 시장에 안착할 때까지 계속해서 빠르게 이런 현장의 피드백을 받고 고도화를 하는 것들을 이제 이전부터 상당히 많이 집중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저희 솔루션들이 좀 빠르게 이제 시장에 침투를 하고 또 병원에서 채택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저희 가장 신제품인 이 알츠하이머병 치료제의 진단 처방부터 투약 과정까지 모두 영상 분석을 수행할 수 있는 아쿠아 에이디라는 신제품은 첫 번째 버전이 작년 십이월에 의료기기 허가를 우리나라에서 받았는데, 지금 벌써 이제 세 번째 버전이 이제 에프디에이 신청까지 될 정도로 이 하나의 제품을 시장의 니즈를 빠르게, 그리고 시장의 어떤 피드백들을 빠르게 반영을 해서 계속해서 이제 고도화를 해서 실제로 의료 현장에 원하는 수준에 충족할 수 있는 그런 좀 수준 높은 제품을 만드는 데 좀 많이 집중을 했던 게 이런 좀 매출에도 좀 잘 연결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의 빠른 피드백을 통해서 외형 성장을 조금 더 가속화하셨다는 말씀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런지 흑자 전환이 뭐 이천이십칠 년이라고 하셨어요. 이 계획이 좀 어떻게 되실까요?
이제 첫 번째로는 기존의 제품들의 매출의 성장세를 계속 지금 만들고 있고, 기존 제품들뿐만 아니라 저희 이제 치료제 분석 솔루션 아쿠아 에이디 같은 경우는 벌써 네 대가 판매가 됐고 빠르게 지금 시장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레퍼런스들을 빠르게 확장을 하는 것을 좀 집중을 할 생각이고, 기존 제품들이 알츠하이머병 분야에서 많이 병원에 채택이 됐고 이미 신뢰성을 좀 입증을 했기 때문에 빠르게 이제 판매까지 이어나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저희가 이렇게 이제 진단 솔루션을 병원에만 공급하는 게 아니라 제약사들 그리고 신약 개발 회사들의 임상시험의 영상 분석 서비스를 제공하는 imaging 씨알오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데, 이미 국내에서는 여러 회사들 프로젝트들을 수주를 했고 이제는 이제 본격적으로 글로벌 프로젝트들로 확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바이오텍 회사들의 프로젝트들을 수행하고 있는데 글로벌 빅파마의 임상시험에 저희가 참여하는 것을 목표로 굉장히 좀 역량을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진단뿐만이 아니라 이제 치료기기가 최근에 이제 상용화가 되었기 때문에 환자 맞춤형 정밀 뇌자극 치료기기인 전기자극 솔루션들이 칠월 일일부터 이제 뇌졸중 환자의 재활 치료에 적용이 가능해졌는데, 실제로 이제 의료 현장에 빠르게 침투를 해서 치료기기도 매출원을 다각화해서 치료기기 매출을 주력 매출원으로 성장시키는 것을 좀 주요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투자 시장에서는 뉴로핏의 이 빅파마 협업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현재 빅파마와의 협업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을까요?
일단은 빅파마들과의 협업들, 특히 저희 기술과 제품이 이들에게 채택이 되기 위해서는 이제 필수적인 것이 이제 기술 검증인데, 특히 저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또 굉장히 좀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점은 이런 기술 검증들을 이들의 임상시험 데이터를 제공을 해서 저희가 검증을 수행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빅파마들의 임상시험 데이터들은 빅파마들의 최상위 이제 핵심 경영진의 의사 결정을 통해서 이렇게 외부로 반출할 수 있게 되는데, 저희가 그러한 굉장히 반출하기 어려운 데이터를 이제 확보를 해서 이제 기술 검증을 수행하고 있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특히 이런 임상시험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점이 그 굉장히 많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는 실제 의료 현장에서 확보하기 어려운 데이터들을 빠르게 이제 활용을 할 수 있는 점이 큰 부분이고, 두 번째는 결국은 이렇게 임상시험 데이터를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것은 그들의 다음 임상시험에 이제 저희 기술이 활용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좀 이런 부분에서 지금 기술 검증들을 이제 수행을 하고 있고 결과 보고까지 완료를 했고, 또 최근에 로슈 같은 경우는 이제 본격적으로 기술 검증이 진행이 되고 있어서 그 다음 사업화를 논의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저희 회사가 이제 차근차근 이런 필수 진행 과정들을 좀 수행을 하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일라이릴리 그리고 로슈와는 빅파마 계약이 이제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음. 네네.
일라이릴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로슈와는 또 어떤 진행 상황이 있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는 이런 치료제도 그 두 번째 항아밀로이드 치료제를 출시하기도 했고, 또 아밀로이드 펫 영상에서 중요한 PET tracer를 보유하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릴리하고는 펫 영상 분석 기술 관련해서 두 가지 프로젝트를 이미 기술 검증을 수행을 했고, 저희가 이제 결과 리포트를 했기 때문에 분석 검증 결과에 대한 일라이릴리의 피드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빠르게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을 거라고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로슈의 경우에도 그 항아밀로이드 치료제를 개발을 하고 있고, 임상시험 결과들도 상당히 굉장히 긍정적으로 지금 보고 있고, 그래서 이제 로슈하고는 뭐 당연히 저희가 알츠하이머병의 영상 분석 기술 관련된 검증들 수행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 분기 정도의 이제 기술 검증이 완료될 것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고, 로슈의 데이터를 활용해서 저희들의 제품이 고도화가 되었을 때 저희 제품을 공동 마케팅이나 아니면은 이제 로슈의 임상시험에 활용하는 쪽으로 좀 연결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특히 물론 저희가 지금 알츠하이머병 분야에서 주목받고 있는 회사이기도 하지만, 특히 로슈와 이런 공동 마케팅 수행을 했을 때 저희 기술의 상당한 이런 신뢰성을 좀 글로벌 무대에서도 좀 인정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더 빠르게 이제 글로벌 시장에 저희 제품이 공급될 수 있는 그런 좀 기회로 연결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로슈 같은 경우는 일라이릴리나 아니면 에자이보다는 이 항아밀로이드 치료제의 상용화가 좀 늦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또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또 신약 물질에 대한 임상시험 이제 글로벌 삼 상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지금 들어가는 것을 회사에 굉장히 많은 역량들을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기회를 잘 살려서 이 로슈의 실제 이제 임상 삼 상까지도 좀 참여할 수 있는 쪽으로 좀 최대한 이런 프로젝트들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제 뉴로핏의 또 다른 성장 동력은 바로 아까 말씀해 주셨던 전자약, 이 디지털 의료기기 부분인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어떤 계획으로 조금 사업을 진행 중이신지 여쭤보겠습니다.
어, 저희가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 게 이런 티디씨에스라는 경두개 직류 자극술이 안전하지만 이제 치료 효과가 굉장히 랜덤하거나 그런 부분들에 좀 한계가 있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 두뇌 구조를 고려해서 영상 기술을 이용해서 뇌를 복원을 해서 목표 영역을 정밀하게 자극할 수 있는 이런 치료 설계를 적용해서 어, 특히 이제 뇌졸중 재활로는 최초로 이렇게 어, 전기자극 치료를 상용화를 하게 되었는데, 어, 특히 기대를 하고 있는 점은 이런 뇌졸중 재활 같은 경우는 뇌졸중이 발생한 환자분들이 기능을 빠르게 회복해서 일상까지, 일상 수준까지 회복하는데 좀 상당한 시간도 필요하고, 그리고 얼마만큼 회복할 수 있느냐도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가 그런 재활 치료에 새로운 또 치료 행위를 적용할 수 있는 점이 상당히 좀 어, 의료 관점에서도 유의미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특히 환자분들이 이러한 새로운 치료 행위를 해서 더 회복을 빠르게 할 수 있는 점에서 어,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기존의 영상 솔루션들, 치료 설계 소프트웨어와 함께 기기 그리고 소모품까지 다양하게 이제 공급을 할 수 있게 된 점에서 이런 매출원이 좀 다각화가 되었고, 회사도 굉장히 다양한 전략들이 이제 수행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
이제 그런 부분에서 확실히 좀 매출적인 부분에서도 회사에 크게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 어, 특히 이런 치료기기 같은 경우는 동일한 치료 설계 기술 그리고 기기가 다양한 적응증으로 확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반기에는 우울증, 그리고 또 저희가 세계 최초로 수행하고 있는 의식장애 환자들의 의식 회복 임상시험도 결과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이제 적응증을 확장을 하면서 매출 규모를 키울 수 있는 쪽으로 좀 회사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탄탄한 사업 전략을 가지고 계신데요. 주가 흐름을 안 여쭤볼 수 없겠죠. 이 상장 이후에는 일부 기관 투자가들의 exit로 overhang 이슈가 좀 불거지면서 주가가 좀 하락하기도 했었는데요. 이 현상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당연히 회사 초기부터 이제 회사 성장을 위해서 투자해 주셨던 투자기관들이 저희 상장을 통해서 수익 실현을 하는 것은 굉장히 자본시장 관점에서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저희가 다행히 저희 공모가 상단으로 이제 회사가 이제 상장을 했고, 또 초기에 굉장히 또 이제 주가가 좋았기 때문에 이미 충분히 이제 기존 주주들이 수익을 좀 실현을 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중요한 것은 이제 회사가 이제 실적을 바탕으로 해서 계속해서 이제 성장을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기존 주주들과도 계속해서 지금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는데, 뭐 이전부터 저희 회사의 이런 진행 과정들이나 성장을 지켜봤던 주주들이 계속해서 지금 회사의 지속적인 성장을 좀 기대하고 있다라고 저도 느끼고 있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저희가 이번 상장을 통해서 좋은 공모가 상단을 좀 맞추기도 했지만 대형 투자자들이나 아니면 국부펀드들이 좀 들어오기도 했기 때문에 좀 더 이런 큰 기관들이 장기적으로 회사의 이런 좀 성장에 같이 좀 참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점도 기대를 하고 있고, 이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제 매출 성장을 통한 이제 빠른 이제 흑자 전환을 통해서 이제 회사가 지속 성장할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회사의 주가에도 좀 잘 연결시킬 수 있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뉴로핏의 목표는 무엇인지 또 투자자들에게 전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의료 에이아이 회사들이 이런 좋은 기술들이 실제 의료 현장에 잘 적용되어서 이제 매출이 발생하고 또 성장할 수 있는 이런 좀 좋은 레코드들을 만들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저희도 그렇게 지금 참여를 하고 있고, 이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빠른 흑자 전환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매출 성장과 함께 안정적으로 회사를 운용을 해서 이제 매출을 통한 이제 흑자 전환을 빠르게 달성하는 것이 이제 첫 번째 목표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글로벌 무대에서 굉장히 좋은 실적을 달성을 해서 이제 글로벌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치료제 분석 솔루션 아쿠아 에이디와 함께 imaging 씨알오 비즈니스도 이제 글로벌 무대로 확장을 해서 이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상당히 빠른 좀 매출 달성을 하는 것을 이제 목표로 하고 있고, 특히 글로벌 빅파마들과의 실질적인 협업들과 사업화 까지도 연결해서 그런 부분들이 회사의 매출로도 크게 연결될 수 있는 점이 가장 중요하게 회사에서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진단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제 뇌질환의 치료에 개입을 해서 이런 환자들의 이런 치료에도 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서 특히 치료기기 같은 경우도 회사의 이제 큰 성장 동력으로 이제 확장을 하는 것을 좀 중요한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오늘 대표님 모시고 말씀을 들어보니까 뉴로핏은 이미 매출 기반을 좀 탄탄히 갖춘 상태에서 글로벌 의료 에이아이 시장의 top tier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추후 루닛과 같은 국내 의료 에이아이 대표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겠다는 기대감이 드는데요. 상장을 잘 마무리했으니 말씀 주셨던 대로 이 다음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느냐가 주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벨이 뉴로핏의 성장 로드맵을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